매일 성경에서 오늘 본문은 역대상 9장 전체입니다. 그런데 역대상 9장 전체의 내용도 사람 이름이 쭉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예루살렘에 정착한 제사장들 명단이 나오고 또 레위인들 명단, 회막 문지기들, 그리고 레위 사람들, 그렇게 쭉 사람 이름들이 계보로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9장에 나오는 이 사람들의 이름은 바벨론 포로 귀환했던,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던 사람들이 귀환하여서 예루살렘 성과 또 성전 재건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명단이고 또 그 명단, 그 지파들의 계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1절에 보면 왜 포로에서 귀환하게 됐는가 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그리고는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여기 유다는 한 사람이 아니라 유다 지파, 남쪽 유다 나라입니다. 다윗의 그 혈통이었던 르호보암의 그 후손들이 유다와 베냐민 중심으로 남쪽 유다의 이 나라가 586년까지 지속되는데 결국 유다의 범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지 않았던 것 때문에 결국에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징계의 손을 펴셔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내용 속에서 우리가 분명히 하나 인식해야 될 것은 범죄한 자를 징계하신다 하더라도 그를 징계한다고 해서 징계로 끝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서 결국에는 회개시키고 돌이키는 것, 그걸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겁니다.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반드시 회개하게 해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 1절에서는 바벨론의 포로 잡혀가게 했지만 결국 돌아오게 되는 사람들의 명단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장에 기록된 이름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의 명단들 계보들입니다.
자, 하나님은 돌아오게 하시는 분, 하나님은 회복하시는 분, 하나님은 넘어진 자를 일으키시는 분, 그분이 우리가 믿고 의지한 하나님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바라보게 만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고 하나님 가까이 가게 만드는 분, 그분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것은 이스라엘 역사의 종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며 쫓긴 자를 돌아오게 하시며 상처난 자를 싸매시며 반드시 다시 한번 일으키셔서 회복시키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범죄한 자녀를 징계하신 후에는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반드시 회복해 주시는 회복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이 손길을 알고 하나님의 그 사랑에, 하나님의 그 일하심에 반응했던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의 명단들입니다. 그런데 2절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사장들, 레위인들, 그리고 느디님 사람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면 포로 귀환 명단에 지금 느디님 사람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런데 느디님 사람은 어떤 특별한 명단, 어떤 지파, 그런 명단이 아닙니다. 느디님 사람은 지금 제사장과 레위인과 구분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구분되니까 지금 앞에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느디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들은 본래 이방 족속들이었습니다. 이방 족속들이었는데 다윗 때에 다윗이 레위인들을 돕도록 만들기 위해서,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하는 일이 많으니까 레위인들을 돕는 자로 다윗이 임명했던 사람들, 다윗이 세웠던 사람들이 바로 느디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방인이었는데 그들은 성전에서 레위인들을 돕는 자로서 온갖 굳은 일을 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 느디님 사람이라는 이 표현이 몇 번 나오지 않습니다. 다윗 때에 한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게 거의 다 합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거의 레위인들이 움직이지 느디님 사람이 움직였다 이런 말은 거의 표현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전 봉사에 아주 많은 일들을 감당했던 사람들인데, 그런데 굳은 일들 거의 담당했던 그런 사람들인데 철저히 2인자로서 거의 이름이 거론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사람, 자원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예루살렘에 돌려보내겠다 했을 때 그때 자원했던 레위인들, 제사장들 외에 자원했던 사람이 느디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신분이나 직무에서 레위인이나 구분되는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그들은 당당히 하나님 성전 봉사자로 레위인 도우는 그 일에 열심을 냈던 사람들이고 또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성경에 몇 번 나오지 않는 사람들인데 주님 보시기에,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귀한 이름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수많은 지파들 있지만 그 지파들 언급하기 전에 먼저 느디님 사람이라는 이 사람들 이름을 먼저 언급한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사람들은 이후에는 레위인들에게 동화되어서 결국 레위 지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느디님 사람처럼 하나님 섬기는 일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 또 교회를 섬기는 것, 여기에 중심을 두고 오로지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섬기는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삶을 누가 기억하시는가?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이 이름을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기억하시며 인정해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 다른 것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의 내용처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이 보내시는 어느 곳에서나 나는 주의 이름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찬송가의 가사처럼 우리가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면, 자, 포로에서 귀환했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대표적인 사람들이 제사장, 레위인들, 느디님 사람. 그리고 뒤에 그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 보면은 뭐 유다 지파 사람들, 베냐민 지파 사람들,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언급되어 있는 이 돌아온 사람들 지파를 살펴보면 다른 모든 지파들 다 통틀어 가지고 느디님 사람 빼고 다른 돌아온 모든 사람들, 다른 지파들 다 포함하고 그 사람들 다 포함하고 지금 레위인들하고 비교하면 누가 숫자가 많은가? 열 지파 사람들 다 합해도 레위인들에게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른 지파 사람들은 몇 명 되지 않고 이 다른 지파 사람들은 거의 100명 다니고 대부분 레위 사람들이 돌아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 많지만 레위 사람들과 레위 사람 중에서 구분됐던 아론의 후손들이었던 제사장 그룹 비교하면, 레위인과 제사장 그룹을 비교하면 누가 더 많이 돌아왔는가 하면 제사장 그룹이 훨씬 더 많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제사장 그룹이 훨씬 많이 돌아왔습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 대부분이 제사장 그룹들이었고 레위인 그룹들이었다는 겁니다. 레위인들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가 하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단지 정치적 해방 집단으로 돌아온 게 아니라 이 고레스의 칙령을 통해서 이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올 때 자원을 받았는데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전을 지을 사람, 성전 회복에 힘쓸 사람, 자원하는 사람 이 자리에 앞에 나와라 할 때, 그때 지금 70년 동안 바벨론에 살면서 이제 70년 정도 살면은 이미 터전이 잡혀 있는 거 아닙니까? 이미 바벨론에서 이미 이제 살 사람들은 살 만큼 어느 정도 지위가 보장되고 어느 정도 삶이 확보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중에도 나한테는 여기에서 살아가는 것보다 예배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 예루살렘 성전 회복이 더 중요하다라고 거기에 더 마음을 두고 자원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대부분이 제사장들이었고 그리고 레위인들이었고 그리고 12지파 중에서 정말 성전 재건에 정말 마음이 있는 사람, 정말 이스라엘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 자원해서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늘 예배에 늘 관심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당연히 많이 오겠죠.
실제로 예배 집례를 했던 그런 제사장 그룹들은 지금 예배가 사라졌는 것, 그것이 너무너무 마음 아픈 일이었기 때문에 제사장 그룹들은 거의 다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 그 중에 느디님 사람은 이방인 그룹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방인 그룹에서 지금 레위인으로 지금 편입되어 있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늘 돌아와도 레위인 밑에서 꾸준히 일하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성전 회복되는 게 우리에겐 더 중요한 일이다. 예배가 회복되는 게 더 중요한 일이다. 그 중심으로 정말 단지 성전을 재건하고 성전 예배를 다시 시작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이유가 뭐냐면 예배를 다시 한번 제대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를 예배 공동체로 회복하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삶을 살아가든지 우리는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늘 우리는 예배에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드러내는 예배의 삶을 사는 것, 거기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더 의지할까? 주님의 기쁨이 될까? 그런 믿음의 마음으로 우리는 오늘도 예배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예배에 관심이 있고 예배에 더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다 할지라도 지금 제사장과 레위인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각 지파의 몇몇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이 성전 예배가 회복되는 것을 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돌아왔던 것처럼 자기의 터전들 다 내려놓고 70년에 쌓았던 그런 모든 내용들을 다 내려놓고 돌아와서 성전 재건에 집중했던 것처럼 오늘 내 삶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온전히 높여지는 예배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생명록에서 우리의 이름을 기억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우선순위가 예배를 사모하고 또한 예배에 집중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배자의 삶이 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고 또 5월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